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단. 오늘 국회에서는 내란 국조특위 삼 차 청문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과 이진동 차장검사 등이 출석했습니다. 거부권으로 특검을 막고 헌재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는 내란수괴 대행과 김성훈 경호처 차장을 비호하며 비화폰 서버 수사를 맡고 있는 검찰의 이인자가 나온 겁니다. 오늘 최상목과 이진동의 스탠스는 똑같았습니다. 금치산자가 되어야 산다라고 생각하는 듯 답변은 매우 구질구질했습니다. 먼저 최상목에게 집중된 질의들의 요지는 윤의 지시 문건을 전달받은 그 경위였습니다. 여기서 최상목은 그것은 쪽지에 불과했고 참고하라고 해서 바로 보지는 않았다는 머저리 같은 답변을 반복하면서 국회 예산 끊어 비상입법기구로 국회를 대체해 라는 그 위헌적인 내용의 의미를 축소하고 이를 회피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지금도 그 위헌성에 대해서 생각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전혀 무슨 말인지를 이해를 못하는 내용들이 적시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 후에 보셨으니까 언론 보고 음, 네, 그러면 지금 생각을 묻는 겁니다.
네, 언론은 봤습니다. 근데 제가 그 내용에 대해서 정확히 제가 내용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생각이 없으시군요.
네,
자,
지금도 생각이 없다. 네, 대단합니다. 자, 이 대목을 민주당에서 쪼개서 다시 물었습니다.
보고할 것, 차단할 것, 그다음에 예산을 편성할 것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문언 그대로 봤을 때는 어떤 임무를 지시하는 것으로 보이죠. 문언 그대로 봤을 때.
네, 문언은 그렇게 보입니다.
자, 쪼개서 물으니까 지시하는 내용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생각이 있네요. 그런데 왜 지금도 생각이 없다고 답한 거죠? 자, 최상목은 당시에도 위헌이라고 판단했고 지금도 하고 있지만 지금도 생각은 없다라고 말하며 바보가 되기로 작정한 겁니다. 그리고 최상목은 자신에게 지시 문건을 건넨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들어가시면서 제 얼굴을 보시더니 그리고 저한테 참고하라고 하는 식으로 해서 옆에 누군가 저한테 자, 자료를 줬는데 그게 접힌 상태의 쪽지 형태였습니다.
자, 이 대목을 전하고 있는 언론들은 최상목이 윤이 참고하라고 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최상목의 발언은 참고하라는 식이었다였습니다. 그러니까 윤이 이거 참고해 라고 말한 게 아니라 참고하라는 식이었다고 최상목이 자체 해석한 겁니다. 자, 이 대목에서 또 중요한 것은 최상목에게 그것을 건넨 인물입니다. 자, 최상목은 옆에 누군가가 저한테 자료를 줬는데 라고 말했어요. 국무회의 자리에서 최상목 부총리 옆에서 건넬 수 있는 사람은 또 다른 국무위원 뿐이겠죠. 최상목도 이 대목을 말하면서 옆에서 문건이 넘어왔다라는 의미의 손짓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민병덕 의원은 반어법으로 이렇게 묻습니다. 최상목의 표정을 주목해 보시죠.
국방부 장관이 준 것이라고 볼 수 없죠. 국방부 장관은 헌재 심판에서 음, 업무 요청이라고 그렇게 주장하는데 그렇게 볼 수는 없죠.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제가 겪은 그 기억, 기억에 준해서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익히 아시겠지만 최상목이 받은 지시문건의 상단에는 기획재정부 장관이라고 되어 있고 하단에는 여덟 번째 장이라는 의미의 숫자 팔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건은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작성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엄 선포 직전의 국무회의 자리에서 작성 주체인 김용현이 문건 전체를 들고 들어왔고, 이내 윤석열이 각 장관들을 일일이 응시하고 호명하면서 기재부는 이거에, 외교부는 저거에 라는 지시문건을 나눠줬던 겁니다. 물론 실제 건네준 사람은 김용현이 아닐 수도 있어요. 김용현 또는 최상목 옆에 있었던 또 다른 국무위원을 통해서 옆으로 옆으로 전달 전달되면서 최상목이 받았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라면 이들은 다들 각자의 문건을 쳐다봤겠죠. 다들 뭔 내용인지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가뜩이나 윤석열이 지켜보고 있는데 봤겠죠. 그런데 최상목은 그걸 받자마자 보지 않고 참모에게 넘겨버렸다, 못 봤다고 하는 상황입니다. 참고하라는 의미였다는 자의적 해석과 세 번 가로로 접혀서 못 봤다는 구질구질한 해명을 오늘 추가했습니다. 통상 이런 청문회 자리에서 거짓말을 할 때 기억이 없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말을 하는데 최상목은 달랐습니다. 왜? 나중에 발 빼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윤석열이 종이로 써서 지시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서면으로 공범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말로 했으면 기억이 없다고 하면 깔끔하게 빠져나가는데 보고도 못 봤다는 금치산자 답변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결국 윤석열은 그 문건을 한 장 한 장 나눠주면서 자, 우리 한 배 탄 거야 이렇게 했던 것이고, 거기서 빠져나오려는 공범들의 변명은 구질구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최상목의 금치산자 답변의 백미는 이겁니다.
계엄 포고령, 포고령 언제 보셨습니까?
저는 포고령을 네, 아마 지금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아니, 소포고령.
포고령을 지금 처음 봤답니다. 초등학생도 본 <laughs> 포고령을 대통령 권한대행이 지금 봤답니다. 와우. 그리고 또 이런 답변도 했네요.
비화폰 갖고 계십니까?
그, 아, 네, 네, 뭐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니 그냥.
비화폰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유체이탈도 하면서 웃기고 자빠졌습니다. 자, 어떠한 흔적도 남아있지 않은 십이월 삼일 아홉 시 오십오 분 비상국무회의 이후 에프 포 경제회의 일 급 회의에서 윤의 지시를 받은 최상목이 어떤 발언을 했는지가 관건입니다. 내부자의 폭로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지만 아직은 요원한 것 같고 지름길은 비화폰 서버 압수수색입니다. 이것만 까이면 최상목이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자가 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리고 헌재재판관 마은혁 임명을 미루고 있는 최상목은 권한대행이 있기 때문에 임명을 하지 않는다는 논리로 버티고 있는데, 최근 내란에 적극 가담했던 경찰 한 간부를 최상목은 서울경찰청장 경찰의 이인자 자리에 임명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통상 승진시키려면 삼 년이 걸리는 인사를 일 년 만에 전격적으로 지금 그것도 내란 공범을 임명한 겁니다. 그러니까 입맛에 맞지 않는 헌재 재판관은 임명하지 않으면서 입맛에 맞는 내란 공범은 챙겨주며 승진 임명했다는 거죠. 이처럼 최상목은 내란 수괴 대행 역할을 오늘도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마은혁을 임명하라는 헌재의 결정이 나올 텐데 그때도 임명하지 않는다면 즉시 탄핵해야 합니다. 이제 최상목 탄핵 명분은 꽉 찼다. 그리고 오늘 국회에서는 검찰이 내란 공범이 보다 뚜렷해졌습니다. 검찰은 김성훈 경호처 차장의 구속영장을 계속 기각시키고 있는데 이것은 김성훈을 지키자고 하는 게 아니라 비화폰 서버를 지키자는 것이고 검찰 본인들을 지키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화폰을 관리하는 경호처의 마지막 보루는 김성훈인데 그가 구속되면 비화폰 서버가 털린다. 선관위에 검찰도 온단다 등의 검찰 연루 내용들이 그 비화폰 서버에 남아있다. 그래서 검찰은 비화폰 지기에 구속을 맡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의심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검찰의 이인자 이진동 검찰차장이 청문회에 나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속 그 서버 압수수색과 관련해서 어, 검찰에서 경찰에 어, 그 경호처장 압수, 그 영장 기각하고 이러면서 수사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뭔가 의도가 있는 겁니까?
그 경호처 차장에 대한 수사하고 내란에 관련돼서 비화폰 수사하고는 별개 사건이거든요. 그걸 같이 연관해서 짓는 거는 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사건에서 지금 다 봤지만 사건의 내란의 어, 수괴부터 주요 종사자들이 다 비화폰을 통해서 통화한 것들이 모든 기록을 통해서 지금 그 관계자들의 진술을 위해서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수사의 기본은 통화 기록 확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내란에 대한 관련된 사건은 전부 다 엄정하게 수사하고 있고 경호처 차장에 대한 수사는 기본적으로 체포영장을 방해한 공무집행 방해이기 때문에 별개 사건입니다. 그걸 관련해서 연결짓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이제 보셔서 알겠지만 검찰에서 엄정하게 수사했지 뭘 누굴 봐주고 하는 건 한 번도 없었을 겁니다.
자, 분리가 안 되는 사안을 분리하고 있고 개소리를 또 늘어놓는 거 보니까 의심이 더 드네요. 이런 가운데 오늘 홍사훈 기자는 검찰이 내란 공범을 숨기려는 대목을 짚었습니다. 최근 검찰이 작성한 윤석열 공소장을 보면 이런 대목이 있다는 겁니다. 방첩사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전산실을 통제하고 있으면 국정원, 수사기관 등 민간 전문 분석팀이 올 건데 안 되면 우리가 서버를 카피할 수도 있다라고 명령하였다. 자, 그러니까 선관위에 검찰도 온다는 계엄 초기 방첩사 관계자의 경찰 진술을 검찰도 확인해 보니까 아, 사실이구나 확인했지만 그걸 차마 검찰이라고 표현할 수 없어서 수사기관이라고 모호하게 마사지를 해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자아가 충돌하고 있는 거예요. 훗날 기소청으로 전락하고 싶지 않아서 윤석열을 잘 때려잡는 모습을 보이고 싶은 의지와 검찰 수뇌부의 내란 동조 행위를 숨기고 싶어하는 의지가 충돌해서 이런 표현이 나왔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제 에스비에스 단독 보도 김용현이 검찰 수뇌부인 친윤 이진동 차장검사와 통화하고 검찰 조사를 받았던 경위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지금까지 확인된 정보는 이겁니다. 경호처가 김용현에게 지급한 비화폰은 최소 두 대였다. A폰은 노상원에게 전달되어 쓰여졌고 계엄 실패 이후 B폰은 반납되었으나 A폰은 김용현이 반납하지 않고 여전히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노상원이 쓰던 폰을 김용현이 가지고 있다가 그걸로 검찰 이인자이자 친윤 검사인 이진동과 통화했고 통화 이후 검찰에 자진 출석해서 조사를 받았던 것이다. 자, 여기에 대해서 검찰 이진동은 김용현의 검찰 출석을 설득하기 위해서 김용현에게 전화했다고 해명했지만 오늘 윤건영 의원의 질의로 인해서 그것이 거짓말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김용현의 검찰 진술과 오늘 김주현 민정수석을 상대로 한 윤건영 의원의 질의, 그리고 윤건영 의원이 확보한 정보들을 총정리한 타임라인은 이겁니다. 최초 심우정 검찰총장이 김선호 국방부 차관에게 김용현과 연락할 방법이 있냐고 물었고, 여기에 김선호는 김용현의 비화폰, 노상원이 쓰던 그 A폰, 그 번호를 전달합니다. 이것은 오늘 국회에 출석한 김선호가 인정한 사실입니다. 이후 이찬규 검찰특수본 부장검사가 김용현에게 전화를 걸어서 검찰로 출석할 것을 회유했습니다. 그러자 김용현은 조건을 걸어요. 대통령과 통화 후 말하겠다라고 요구했고, 이후 윤석열은 김용현에게 전화를 걸어서 김주현 민정수석과 협의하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윤건영 의원은 김주현에게 오늘 질의했습니다. 지난 질의에서는 김용현과 당시 통하지 않았다고 답했던 김주현은 오늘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로 말을 바꿨습니다. 이로써 이창규 김용현의 통화, 윤석열과 김용현의 통화, 김주현과 김용현의 통화가 한 큐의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이렇게 김용현의 요구사항이 해소되자 김용현이 먼저 이진동에게 문자를 보냈고 곧바로 김용현이 이진동에게 전화를 걸어서 통화했다는 것이 들통나면서 그 앞단에 있었던 윤석열과 검찰의 커넥션, 아직도 윤석열의 검찰 그립감이 살아있구나 라는 것이 드러난 겁니다. 결국 현재 검찰은 크게 두 세력으로 나뉘어져 충돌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기소청이 되고 싶지 않아서 윤석열을 빨리 손절해서 살고픈 조직 차원의 몸부림과 이미 얽혀져 있어서 발 빼지 못해서 윤석열의 오더를 받아 이행할 수밖에 없는 검찰 수뇌부들의 개인적인 몸부림이 상존하고 있다. 그게 오늘 국회에서 드러난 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내란 사태 종식의 핵심은 비화폰 서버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막는 자는 최상목과 심우정입니다. 조만간 나올 헌재 결정으로 최상목은 시험대에 오릅니다. 이를 계기로 최상목은 탄핵이 되거나 마은혁을 임명해서 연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상목은 지금까지 그래왔듯 연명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남은 방법은 심우정을 흔드는 것입니다. 즉, 지살려고 검찰 조직을 말아먹고 있는 심우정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민주당의 공격은 주효했고, 이런 시도들이 이어져서 이미 시작된 검찰 내분이 검찰 내란 사태로 확대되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 쉼없이 정치를 쉽게 풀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